케찹.
이번엔 어디 왔어요?
이거 쉑쉑버거.
여보, 저기 손 씻는 기계 있어.
여기 또 뭐라 뭐야? 어? 66?
살짝만 더
쉑쉑버거. 여기는 여러분, 여기는 빨대가 두구두구두구 초록색이네요.
사이다 주세요.
사이다요 이게? 오케이? 오케이? 그냥 가래? 자, 여러분,
근데 애플 매장 가자.
또 누가 그냥 내가 페이스북 보다. 누가 피냐인데. 저기 너무 예뻐. 내 핸드폰 저 여보 사진 저거만 좀 찍어줄래? 내 핸드폰 얘가 갖고 야, 준영아, 여기 비 안 맞는다. 나 저기 2층 올라갈래. 우산 사서. 한 사람이 저 걷고 있잖아. 나 저기 가고.
저 우산 살래요? 우리 여기
야, 애플 매장 봐봐.
애플 매장에 들어가지. 와, 애플 와, 미쳤다. 여기 미국 같아요. Why?
여기 사진 찍어봐.
따다.
안 나와.
조심해서 내려가.
이쪽 계단이 제일 큰 쪽이야, 무섭다. 그냥 진짜 이렇게 나올게요. 니하오. 아이폰 16이다. 아이폰 16이네. 이거, 우와. 뭐야?
워치 보러 가자.
엄마, 요거 봐봐. 봐봐.
같이 안 다니 밀어버린다.
봐봐, 봐봐.
같이 안
아, 봐봐. 만약에 여기 있지? 그러면 사진 찍어야지. 사진 찍고 싶은데 오랜만에.
워치 보러 가.
응.
오, 맞네. 워치 보러 가자. 일로 와봐.
워치 보러 갑시다. 애플 워치.
니하오. 어?
이거 울트라.
울트라.
울트라?
오, 크네, 엄청. 엄청 크게 나왔어. 아니, 진짜 크네.
그렇게.
차가. 여기는 그 차는 것도 안 묶어놨네, 우리나라처럼.
어. Can I?
서대.
코리아。
이게 44?
예.
이게 44?
아이패드.
这是43，42。
아, 42. 오케이, 오케이.
드디어 그 요거 진짜 힘들어했던 요거를
支付宝还是比较方便的， <laughs> 不用掏钱。
方便。
바꾸는 거거든요.
所以现在在中国有一个手机，身份证、支付宝、钱应该都在里边了，
对，是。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지금 요거
所以是很方便。
以前我在
교체하고 있어요. 교체.
교체요? 왜요?
07年，我在 这边读
嗯，
너무 지금 끼우기 힘들어요.
书，那时候没 有这种的
맞아요. 기본 줄이 너무 힘들었어.
没有。
진짜 너무 안 맞았어. 힘들었어.
课学。
근데 지금
然后先
来，姓名、邮件，我给你开了，好吧？
상해 애플매장 와가지고 새로운 걸 발견했어.
我给小朋友装上去，要吧？
주 오픈해줘도 돼?
装上去。
타고 갈래?
차고 갈래?
아, 예.
你留个邮箱，哎，邮箱。
예쁘겠다, 그치? <gasps> 너무 예쁘다, 컬러가. 아, 좋겠다. 준영이 좋겠다. 谢谢 해야지.
谢谢.
装你会装啊？
응.
然后这个点是朝里边的，三个点是朝外面的。
응, 오케이.
와.
哦，beautiful。
谢谢 해야지. <laughs> 봉투 요거 쇼핑백에 넣어가. 요거 넣으면 되겠다, 쇼핑백. 요거도 넣고.
아니, 근데 쇼핑백.
你们在这里玩几天？
4天，我星
啊，
자, 요거 원래 거.
期天，我今天是第一天。
如果你先拿着这个盒子，如果你觉得这个小朋友回去这个颜色不好不合适，
응.
근데 사이즈 안 들어갈 거야.
14天里边可以来换。如果他不要这个颜色，可以过来换颜色，好吧？
응.
嗯。
색깔 마음에 안 들어 언제든지 갖고 와요. 바꿔준다.
오, 진짜? 서비스가 너무 좋은데? 그렇지? 이게 개봉 후 교환 반품 안 되지 않나?
谢谢.
<laughs> 아이고.
유튜브
谢谢.
来，小朋友，好好。
그만해주세요.
언니 까만.
아저씨. 아, 드러내면 될 것 같긴 해.
준영 아빠 영상 찍어줘.
여기 찍고 있어. 어, 앞으로 걸어가봐.
사람 있는데?
지나치면 돼.
비가 와도 멋있다. 와. 여보 여기 봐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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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빌딩 봐.
어, 갈 거야.
봐봐 이렇게. 우후.
안녕, 친구들. 저희 오늘은 저희가 이제 둘째 날인데, 둘째 날은 우리 중파 학교를 갈 거예요.
네.
대학교를요. 가기 전에 준비를 해야 되는데, 엄마가 저보고 볼터치도 해달래요. 그래가지고 해줄 거고, 아빠는 지금 똥 누는 척 하면서 샤워를 하고 있어요. <laughs> 일단 해드릴게요. 아직이요.
너가 골라준 거잖아, 그치?
네. 와, 이제 눈 떠보세요.
예뻐야?
네. 자, 이제 어디로 해야 되지?
볼.
터치를 할게요. 많이 올라오나?
괜찮아. 입술 묻은 거 아니야? 그치? 예뻐요?
응.
이제 화장은 다 했고요.
안녕.
아니요, 하면 안 되죠. 이제 우리가 아빠 대학교를 갈 거예요.
아빠 대학교가 어디예요?
상인교통대예요. 저는 학교를 1일만 빠졌어요. 왠지 알아요? 목요일날 학교를 빠졌고
이틀 있어.
오늘은 아빠 대학교니까 학교잖아요. 그러니까 학교를 1일만 빠졌어요. 근데 제가 요즘에 요거를 빠졌어요. 요거 이게 재밌는 건데 여기 안에 요거 파란 색깔 안에 물을 묻히면 이게 색칠이 돼요. 그런 거예요. 근데 뭐 한 30분 지나면 다 말라요. 그래서 그게 계속 무한반복이에요. 일단 준비하고 가볼게요. 내 신발 어디 갔어?
신발? 네.